네, 우리 이십이 절 한 절만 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아멘.
아멘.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네, 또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이십이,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오늘 본문을 토대로 로마 항해 중에 있었던 일들 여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 항해 중에 있었던 일들, 예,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자신의 경고를 듣지 않음으로, 예, 자신의 경고를 듣지 않음으로 위기를 자초하고, 위기를 자초했죠. 그래서 풍랑 속으로 들어간 배, 이 배 한가운데서 에, 자신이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지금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배 한가운데서, 풍랑 속에 있는 그 배 한가운데서 선포하기 시작했다. 에, 일단 그 선포는 에, 책망으로 시작했습니다. 책망으로 시작하고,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어지는 본문은 자, 두려워하는 배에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에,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권면하기 시작합니다. 권면하고 그리고 안심하라, 안심하라. 그렇게 해서 평안을 어, 전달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로마 항해 중에 있었던 일들 첫 번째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초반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초반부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지금 사람들을 권한다, 권면하고 있습니다. 권면하고 있다. 자, 주의 종이, 하나님, 하나님의 종이 말씀으로 권면한다는 것이죠. 권면. 여기서 권한다라고 하는 뜻은 예, 헬라 원어에서 충고하다, 그리고 훈계하다 이런 뜻입니다. 충고하고 훈계하다. 자, 불순종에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환난을 만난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지금 충고하고 훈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 하나님의 종들이 말씀으로 권면하죠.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하는데, 자, 금방 말씀드린 대로 말씀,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충고하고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충고하고 훈계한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충고라는 말이, 훈계라는 말이 얼마나 기분 나쁜 얘기인가. 원래 이것이 어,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어른이, 어른이 아랫사람한테, 어른이 아니 선배가 아, 아랫사람, 후배한테. 그리고 이것도 어른이 아랫사람한테 충고할 때에도 조심해야 돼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충분히 관계가 되고 충분히 그 아랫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도 나이도 어리고 뭐 인생, 인생의 뭐 선배고, 그죠? 어, 그런다 할지라도 그 아랫사람이 자신을 존중할 때, 어른으로 존중하고 선배로 인정하고 그런 사람, 그렇게 충분한 관계가 되는 관계 속에서도 조심해야 돼. 그죠? 인간관계 그렇습니다. 잘못하면 관계 깨져버리죠. 어, 아랫사람이라고 해서 밑에 사람 뭐 여기서 기분 나빠가지고 아, 당신이나 잘하시지 뭐 충고하고 그러냐 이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하나님 말씀, 그죠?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충고하고 훈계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달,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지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무슨 뭐, 어, 선후배 관계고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뭐 선지자들이라든지 사도, 사도들이라든지 하나님께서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거예요. 여기 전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훈계하고 어, 그리고 충고하고 바른 길로 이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그래서 어, 구약의 선지자라든지 신약의 사도들이라든지 어, 하나님 말씀이 그 종들에게 최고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능력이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이죠. 자, 모세가, 자, 이 지팡이가, 구약 성경에서 지팡이가 말씀이죠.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가리켰을 때 이 지팡이가 뭐냔 말이에요. 마술 지팡이도 아니고. 그렇죠. 지팡이로 모세를 하나님께서 또 가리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가리키니까 어떻게 되죠? 쫙 갈라져요. 지팡이로 반석을 때리니까 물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사무엘에 이런 사무엘 이런 말씀이 기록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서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사무엘이 말을 하는데 그 말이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니까 말한 대로 돼버려요. 모세가 말한 대로 돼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말씀을 책임져 주셨어요. 자, 신약에 와서 사도, 베드로가, 사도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 그대로 돼버려요. 예. 은과 나 없어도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러니까 성전 미문에 앉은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역사해버리셨어요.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에서 자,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합니다. 여러 말로 확증하고 권, 권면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이렇게 강력하게 명령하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선포될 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종을, 주의 종이 다른 게 아니죠. 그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토대로 선포하고 권면할 때, 자, 이것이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우리가 주의 종의 권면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에, 순종할 필요가 있다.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로마 항해 중에 있었던 일들 중에, 자, 자, 사도 바울 주의 종이 말씀으로 권면했다는 거예요. 권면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로마 항해 중에 있었던 일들 두 번째로 바울이 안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전체적으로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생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아멘. 안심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 안심하라는 뜻은 단심이 단순하게 그냥 안심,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이 원어 뜻이 기뻐하라, 기뻐하라, 유쾌하게 생각하라 이런 뜻이에요. 유쾌하게, 유쾌하게 할 정도로 유쾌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확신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확신을 주고 우리가 말씀이 하나님 앞에 딱 떨어질 때에 우리에게 확신과 평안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말씀이 주시는 게 하나님께서 은혜가 그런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위임 명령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십 장에서 그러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주의 종들에게. 자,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어떤 성이나 마을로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에 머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러니까 그 집이 평안하기를 기도해주라. 그러면 자, 주의 종 사도가 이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평안을 빌면 합당하면 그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할 때 믿음으로 받고 거기 합당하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에 자, 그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으면 평안이 찾아가고 형통이 찾아가고 여러분들 큰 기쁨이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말씀이 말씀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이 오면 그렇게 된다는. 왜냐하면 그 말씀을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께서. 자, 지금 사도 바울이 풍랑을, 풍랑을 만난 배 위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막 불안해요. 예, 이거 까딱하면 죽겠다. 막 사람이 벌벌벌 떠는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배 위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배, 사도 바울의 신분은 죄수예요. 죄수. 사슬에 매인 상태에서 지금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러나 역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붙들린 사람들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하셨어요. 말씀을 붙드는 사람들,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멘.
모세가 그랬고요. 참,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랬고요. 여호수아와 갈렙 하나님 말씀을 붙들었고 그 말씀에 붙들려가지고 가나안 정복전쟁을 승리로 쫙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함께 하시고, 뭐 사무엘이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고 다니엘 그랬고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믿음의, 믿음의 사람들이 말씀에 붙들리고 그 말씀을 붙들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로 항해 중에 있었던 일, 사도 바울이 말씀으로 권면했고요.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이 그 말씀으로 평안을 빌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부족한 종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여러분들 평안을 빕니다. 여러분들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